아, 근데 내가 갱제랑 희성이한테 룰루 트위치 당해봤는데 은신 개무섭던데. 은신으로 막 운영하는 거. 음. 네, 미드 강타예요.
다 왔어?
이거 검들 검 들어도 되나? 트위치 룰루? 방패 들.
응, 검 들어도 돼.
검들어요.
아,
오케이.
검들어 검들어.
근데 트위치 독이, 독이라서?
아, 그럼 방- 방패 들게.
그냥 방패.
모르겠어.
응.
검들어 검들어 형 검들어 검들어.
방패가 안정적인 것 같아.
검들래, 검들래, 형 검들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구리구리 왔어?
뒤졌다 저렇게.
포즈도 걸까?
아 걸어 걸어 걸어.
아니야.
나옴 나옴.
왔어, 왔어.
아 오케이.
지, 그냥 진행하는구만.
응, 구리구리. 이렇게
무자비하구만.
형이, 형이 안 왔다고 말을 안 했어, 사장님.
느려.
아니 네가 말을 해야지.
나 부패 물약 들었어? 보이지?
음, 잘했어?
진짜 저 형, 저 형 대답 안 한다니까, 진짜.
아 이거 왜 든 거야?
뭐라고?
야 라이즈 할 때 이거랑 이거 집에 들어야지.
아 좀
으이그, 진짜.
아 족밥 새끼 이거.
제발 라이즈 아는 척 하지 마요.
아
으이그, 으이그.
아 라이즈 아는 척 하지 마.
미, 야 이걸 왜?
라이즈 제발 라이즈 아는 척 하지 마요.
아.
보여줄게. 잘했어.
오늘 또 봉인 하나?
아, 트위치 근데 저거 은신 개 무서운데.
나 저거
두강타.
룬메알이 버프됐다고?
당해봤는데 순식간이야.
룬의 메아리가 뭐야?
그지?
퍼 달고.
야 라이즈 빨리 와.
아,
뭐해?
피만 잘 서야 돼, 우리.
라이즈 와봐.
어, 핑와, 핑와 라인에 박, 라인에 박사, 핑와.
형, 여기서 이렇게 들어갈래? 형?
그렇게.
형은, 형은 이렇게 들어갈래? 우리, 우리 이렇게 들어갈게. 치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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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워.
어, 야.
아, 씨.
쳐야지 안 돼.
아 씨발 야 들어간다.
잠깐만!
멍청아.
왜, 왜?
어, 누나 와드 박아. 누나 와드 박아.
포즈 걸다 포즈!
포즈.
왜?
왜 왜 왜 왜 왜?
포즈 좀!
왜?
어 씨발 이거
잠시. 우리 여성 유저 갑자기 퍼즈하고 사라짐.
아, 이러면,
<laughs> 우리 여성.
뭐야? 왜 왜 왜?
이러면 대처를 한단 말이야.
아 씨발 뭐 하는 거야? 하지만 오늘
아,
아
주사단한테 별풍 폭행 맞았으니까 아줌 아줌
맞아. 별풍 폭행은 합법이야. 어?
아줌
대한민국 유일하게 가라. 니가 가라. 아 죄송합니다. 아니.
하와이. 빙수 왔다고? 어, 쟤도 한번 임선비처럼 임사 쟤 좀 임선비처럼 욕 좀 먹어봐야겠는데?
아 뭐야.
스크림이 장난이냐고? 그럼 스크림 때 저거 먹으면 내가, 내가 뭐라고 할게.
이거 조금, 조금 높지
박사장기를.
야 임선비 스크림 때 뭐 먹어가지고 욕 존나 먹었거든 사람들한테.
않아? 아, 진짜?
어.
하긴, 적으면 안 되지. 와, 근데 이 시간에 빙수 배달이 돼? 와.
아니, 시간이 한 시 반인데 이 시간에 빙수가 배달이 된다고?
저희, 저희 강남 아니야? 강남 쪽이면 무조건 다 될걸?
와.
강남, 안, 경기도, 경기도로 간다 그래놨어?
아 강남 아님?
경기.
모르겠다.
그걸 왜 말해?
우리한테 거짓말하고.
아, 근데 진짜, 근데 진짜 거짓말이야. 임선비 스크림 중에 뭐 진짜 과자 같은 거 조금 먹다가 존나 욕 먹었어. 사람들한테. 아, 근데 또 이건 또 안 되겠다. 이상호 시청자가 아니네, 우리.
아, 에스에이치 사단이 있어야 그게 형 완성이 되지. 우리 스토리는 형만
그치.
아니, 빙수 받,
병신데?
어,
어, 저 새끼 왜
빙수
먹어, 먹어, 먹으면서 해,
저래?
받는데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일 층까지 이거.
먹으면서, 어, 먹으면서 해야지.
왜 저래? 사람이 먹자고 하는 건데.
어, 먹자고 이러는 건데,
누나, 빙수 먹고 오는 거 아니지?
왜 이렇게 늦어?
먹으면서 해, 이런 걸.
먹고 오면 안 된다.
왜 이렇게 늦어?
<laughs> 일 층 내려갔나?
그래, 원래 요런 식, 요런 식으로 분위기를 몰아가야 돼.
어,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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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야, 뭐해?
뭐해?
그럼 장난이야?
스크림 장난이야?
죄송합니다.
다 기다, 다 기다리고
괜찮아요, 주사단.
아, 이거 봐, 씨!
있잖아.
<laughs>
괜찮아요, 주사단.
아, 공구리 형님 어떠대요?
괜찮아요,
맞습니다.
오케이.
주사단.
오케이, 오케이.
졸라 너무하네. 야, 나 여기 있다,
고할게?
역시 돈바밖에
근데.
고할까?
없네.
고할까? 고할까?
고고.
가, 가.
역시 돈바밖에 없다.
오케이, 오케이. 아, 뭐야, 전령 있어?
알겠다.
전령 미드 했을까, bottom 했을까?
미드 했어. 돈 먹자, 돈.
트위치 미야, 조심. 미드.
집, 여기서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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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미드 써줘, 지금.
트위치 미야. 나, 나는 말했어. 난 무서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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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트위치 보이면 가야 되지 않을까? 어? 쓸게, 그냥.
그라가스 top.
top임, top임, top임.
아, 죽었다.
또 언제지?
아, 아, 존나 빡치네.
야, 너 라이즈는 안 되겠다.
아니, 씨발, 이게.
아기 나나요. 트위치 미야.
아니, 이게 존나.
그라가스
빨리
상대 bottom
내려오고 트위치 미야.
bottom 밀어줘, bottom 밀어줘.
안 보인다.
야, 온다, 다 온다, 다 온다, 다 온다.
존나 빡치네, 진짜.
트위치, 트위치, 트위치.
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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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음, 빠져, 빠져.
빼면 되죠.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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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뭐야, 야, 왜, 왜.
빠져, 빠져.
까비, 까비, 뭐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너 궁만 쓸 걸 그랬나?
아니, 그냥 빼는 게 맞아, 그때는.
음.
아, 두 번 당하네, 씨. 대천사가 안 뜨네, 미친 자식. 아, 나 못 나가. 이거 이제, 이제 절대 못 나가. 풀이 없어가지고.
그래.
이 정글 내 거다, 개새끼야, 제동빠.
먹어, 먹어. 원래 똥쟁이한테 떡, 하- 떡 하나
안 갈게, 오빠.
어,
더 주래.
그라가스 안 보인다.
어.
나 bottom 갈 수 있어.
뭐라 했냐?
트위치 노, 노궁이야. 그래 해도 돼, 룰루. 룰루 그래.
아.
가비?
씨발, 미쳐버리겠네. 라인, 라인 또 줬다고.
나 그럼 몇 초야?
칠 초.
오케이.
저거 씨발 어떻게 가, 저거.
라인 먹어, 라인 먹어.
야, 라인 못 가, 미안.
트위치 안 보여?
저 이래라한테 솔킬 각이야.
트위치 미야.
트위,
그라가스 미드다.
트위치 보이면 바로 걸어. 트위치 안 보여, 트위치 안 보여.
아.
트위치 안 보여.
아따 씨.
그라가스 이쪽에
bottom 때려, bottom 때려.
미드 일단 깼다?
이쪽 무빙인데?
트위치 보이면 바로 끌어.
아.
끌 수 있으면.
야 이거 그라가스 노궁임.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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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오케이, 끌어.
어?
아, 안 되겠다.
안
그라 노궁 그라 노궁 그라 노궁 그라 노궁.
어. 그라 끌어도 돼.
기. 미리 말해주면 한번 해볼게.
나 top 갈게 이번에.
음.
top 뛰어봄. 지금 천천히 해봐 천천히. 병신작전 하면서.
이 씨발놈이 미쳤나.
트위치 똠이야.
안되겠다. 뭐 안와보다.
있음 이제.
와든가 본데 여기.
음.
안감 안감.
안 와봐. 아 오지 마 형. 혼자 할게.
안 갈래 그냥.
망했어 라인.
여기 봐줘. 지, 와드 지으러 간다.
응.
나 top 바위게 먹으러 가.
얘 내려갔다.
트위치 똠이야.
오케이.
오케이, 트위치 봐줘.
이제 보여.
뭐야 씨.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이고 아이고.
bottom이다 bottom.
조심, 조심. 조심.
죽겠는데 저거?
어?
그라, 그라 봐줘.
어, 그런 거스?
존나 세다 그라가스. 아래로 내려가는 중 아래 내려가는 중 아래 내려가는 중.
잡았어. 빠져, 빠져.
이래 텔 있다. 이래 텔 있다.
누나 빠져, 누나 빠져. 누나 빠져. 오케이.
음.
라인 밀어, 라인, 라인 밀어.
오케이 나 이러면 내가 그 미드 민다. 이거 미드 이 차까지 가는 나.
오케이.
일 대는 개바르거든 이거?
Bottom, bottom 밀게.
천구백 원 들고 있어. 싸우면 안 되는데 나.
룰루 no궁이야. 나도 궁 있어. 그리고
참을 잡아야 되는데.
음.
트위치 궁 쓴 건가?
아까 썼어, 우리한테.
형아 쓴 거 아니야 그거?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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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같이 봤던데?
Bottom에서.
음, 트위치 궁 썼어, 룰루랑.
오케이
잠깐 천천히.
나 지금 터는 중, 나 정글 터는 중 얘 거.
오케이 쏘리. 아 너무 너무 그 뭐냐 타이밍이 너무
나 일단 와드 할게.
나 집탐 잡아야 돼.
아슬아슬해가지고 내가 계속 먹게 돼.
괜찮, 괜찮.
어, 예, 다 먹어. 어, 야, 여기 있다.
Bottom 게임?
응, 와봐, 와봐.
오케이.
음.
얘네 위치 몰라. Bottom 빼, bottom 빼, bottom 빼.
뭐야?
뺄게, 뺄게, 뺄게.
뭐야, 이거?
뭐야 미친놈이야 너?
빼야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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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 돼.
아리랑, 아리랑 그라 탁갈 듯.
집 간다. 집 간다.
궁 써, 궁 써, 씨발. 아, 죽여. 자, 바이. <laughs> 아니. <laughs>
아니 존나 날아가지고 지랄이야 개새끼들이 진짜.
아니, 야. 저렇게 안 무빙을 하잖아. 야, 얘가 혼자 안 무빙 왜, 왜 할까?
아니 형.
우리 팀이 와서.
생각을 해봐.
우리, 우리 라이즈가
아니, 생각, 아니, 네가 생각을 해봐.
아 존나 형 생각을 해봐.
죽밥이라서?
씨발 왜 나 버리고 맨날 튀어.
<laughs> 라이즈가.
우리 라이즈가 죽밥이라서 그렇지 않을까, 이거?
와 씨에스 씨에스 이백 개야.
아, 야, 생각을 해봐, 네가. 야, 제가 갑자기 안 무빙할 이유가 없잖아.
와.
그리고 막, 야, 여기서 혼자 있는데 여기서 궁 쓸 필요도 없고. 왜냐면 너, 너, 너랑 나랑 둘 다 안 죽, 안 죽잖아. 그럼 백업이 온다는 거야. 그렇게 생각을 한번 해봐봐.
아.
오케이, 트위치 미야.
야, 얘 노궁이다?
나 존나 솔킬각이 몇 번이 나왔는데 top에서.
얘 노궁, 노궁, 노궁?
풀은? 풀은?
트위치 미야, 트위치 미야.
몰라, 플래시 몰라.
아 씨발.
체크 안 돼, 플래시는.
트위치 미아예요.
야, 존나 빡.
사장이 멍청한 것 같아.
멍청한 게 아니라 형 top에서 솔직히 이게 씨발 솔킬각이 몇 번이 나왔는데 형 알잖아 형. 내 맘 알아 몰라. 형 알 거라 믿어.
몰라. <laughs> 모르겠어.
근데 그런 걸 잡을 거면 라이즈를 하면 안 돼요.
아니 아까 씨발 제동빠가 전령 안 치고 그냥 top에서 이 대 일. 오빠야
응.
야, bottom 어떻게 이제 bottom.
트위치 미아, 트위치 미아.
무성.
Bottom 형 그냥 mid 와봐.
오케이.
이거 트위치 어 여기 있다.
나 이런 거 존나 못 참겠어.
여기 있다. Mid mid.
미들. 나 있어, 형.
나 이런 거 존나 못 참겠다 이거.
얘 배치기 빠졌어, 봐봐.
와봐 와봐.
너도 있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텔 십 가능?
가는 중.
볼게, 볼게.
이거 봐라 이거 이거. 아 빨리 와줘 빨리 와줘.
텔 십 가능?
어. 오케이.
까비.
까비.
어?
너 빠져.
응.
가비 가는 중.
걔 아리한테 쓸걸.
이거 정레드 있어. 정레드 가자. 수영추 뿌려줘.
나 먹은 거야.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얘 있었어 얘 있었어.
어? 그래?
먹었대요.
블루를 가야지 이럴 때.
근데 블루 쪽 좀 무서운데?
나 어디가 나 어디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탁가, 탁가.
어, 조심하세요.
봐줘야 되지 않을까?
나와봐 나와봐 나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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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나와줘.
어, 안 돼.
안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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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안 죽어 안 죽어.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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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아 아 아 아.
탑 밀어, 탑 밀어, 탑 밀어, 탑 밀어.
네.
안 쏠 거야.
삼인다.
다시 bottom 간다.
싸우지 마.
어
어, 트위치 노플.
트위치 조심해.
같이 가 같이 가. 두 둘이 같이 가. 그거 어제 어젠가 엊그저께 그 알지? 타오는 내 친구.
음.
그거 해.
근데 트위치인데 괜찮을까?
오케이.
아,
아 괜찮아 괜찮아 저거.
트위치랑 타워 내 친구.
이렐, 이렐 막가려고?
어 타운 내 친구 해 그거. 둘이서
음.
한 밀어 이거 세게? 또 뒤질 것 같은데?
세게. 아이 그라스 궁도
씨발.
그거 라이즈, 그거 라이즈가 갈 거야, 라이즈.
없었어.
아, 라이즈래.
아 여기네.
아, 아리, 아리가 갈 거야.
족밥이 걔, 걔 족밥임. 아 그 아, 아래 아래 약함 약함. 족밥이 아니라.
아리 플래시 없는 걸로 아는데? 그래서 빠진, 빠진 것 같은데? 나 렌트 킨다?
아, 타운 내 친구야. 타운 내 친구. 뭔지 알지?
음.
어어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어차피 라인 밀어야 돼.
어제랑 똑, 똑같네.
저거 티아멧이라서 무조건 밀려 라인. Top 살짝. 어 그렇지.
맞네, 맞아.
족밥이 아닌데?
Top, top 잘하고 있고.
왜 이렇게 세?
어, 똑같네.
<laughs> top 족밥 대 족밥 싸움이야. 나이스.
오케이 네가 이겨 근데.
족밥 대전 열렸다. 내가 더 내가 덜 족밥이야.
이름이야?
여기 있어.
오케이 이제 top 조심하고. 그냥 제가 앞 무빙 하잖아.
top 조심하고.
그러니까 족밥 싸움인데 앞 무빙을 하지?
안 보이게 안 보이게 있을게. 안 보이게.
그럼 뭐야 친구가 왔다는 거야.
오케이.
안 보이게 있을게.
프렌드 왔구나.
저 블루 나온다 이제.
음. 아, 안 될 것 같은데?
뭐가 뭐라고?
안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우리 텔 우리 우리 우리만 텔인데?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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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여기 있다.
이름이야.
와그라노? 와그라노?
탑, 라이즈. 탑 라이즈.
또 top 또 top. 나 블루 들어감.
오케이.
혼자가 될 때 이러면.
이름이야.
이를 안 보여.
잘자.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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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이거 하나 더 밀까?
아니, 아니.
오케이
그때처럼 하는 거 아니야? 밀고?
오케이. 하나 하나 하나씩만 먹을게.
어 뭐야 이거 씨발.
씨에스.
혹시 이제 뭐, 먹어도 되겠다.
어.
아, 얘 여기 있었다,
어야
트위치, 트위치 조심.
미친.
가 가 가 가 가 가 가 가 이를 가 이를 가. 앞으로 와줘 앞으로 와줘.
어.
그래서 얘가 피한 거였구나, 이렐이.
오케이, 노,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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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이거 미드로, 미드로, 이대로 미드로, 이대로 미드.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야, 이렐 노플? 가는 중. 여기 top.
Bottom 쪽 간다. Bottom 쪽 올라간다.
가는 중 여기 있음. 우리 여기 있음 지금.
어?
킨드, 킨드 봐, 우리 봐.
어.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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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히. 들어가봐, 들어가봐.
나 와드 없어?
노틸러스부터 들어가야 돼, 이런 거. 오케이?
음, 와드 지울까요?
밑에 들어가. 어, 밑에 들어가. 누나 여진, 여진 바로 터뜨려야 돼.
여기도 가고 싶은데.
적 보이면. 여진 바로 터뜨려야 돼.
용 나온다. 용 먹으실? 용 드실?
어, 어. 용 가자.
진짜 욕이 나오는 거야 뭐야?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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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용? 고싱?
어, 용 먹어, 용 먹으러 가. 나 지금 내가 이거 푸, 선push 잡을게.
음. 은신 조심해.
top만 조심하면 돼.
이제 타만 줬어.
Top 조심. 높이고 있다.
솔직히 세 개다. 다 찍어줬다 핑.
내가 한번 붙어줄게, 그냥 아예. 아싸리 한번. 붙어드림, 붙어드림.
집 갈게.
Bottom, bottom 밀, 밀고 갈래?
여기 와드 하나도 없거든?
이거?
밀고 가- 밀고 집 갈게.
어.
야, 걔 이더블유 가능하면 한번 해봐봐.
내가 먹을게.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나이스.
여기, 여기, 여기 와줘.
좋아. 바로 이거야.
빨리 해야 돼.
나이스.
나이스.
Bottom 쪽 안 보인다.
어.
야, 그라가스 노플이다.
아 씨발 초기화야.
빼, 빼, 빼. <laughs> 아, 괜찮아, 괜찮아.
씨발 초기화야.
트위치룰로 의식 많이 해야 돼.
이제 밭, 이제 어떻게 해? 미드에 있을까?
어, 뭐야, top 뭐야.
야 족밥 빨찌다.
Top 있나 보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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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족밥 똑같친다.
Top이다, top이다.
트위치 있을 거야, 트위치 있을 거야, 트위치 있을 거야. 봐도 돼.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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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씨발, 해.
하래.
일로 와봐 개새끼야. 와봐.
나 가고 있어.
얘, 얘, 얘 봐, 얘 봐, 얘 뭐야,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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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오, 씨발.
공 줄게.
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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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우리 가는 중. 나이스. 구, 텔, 뒤에 텔, 뒤에 텔, 뒤에 이래, 뒤에 텔.
아!
제발!
아! 씨발.
뭐야, 뭐야. 많은 소리 미쳤어.
얘 노궁, 노플, 노플, 얘 노플. 얘 노궁, 얘 노궁, 얘 노궁.
많은 소리 그냥 미쳤어. 나이스.
아, 아, 아. 그렇지. 빼고, 빼고, 쭉 빼고, 쭉 빼고.
아! 아!
그라가스 온다. 그라가스, 그라가스.
아!
그라가스 와. 이거 피하는 사람 집 가.
아, 너무 맞아가지고.
그라가스 와. 요, 요, 일로 무빙, 일로 무빙, 형.
피하는 사람 집 가. 피하는 사람 집 가. 누나, 누나 와, 누나 와, 누나 와.
앙, 앙, 앙,
누나 오고 피하는 사람 집 가. 누나
아, 뭐,
앙.
와, 와.
누구야, 씨.
어.
누구야? 오케이.
그라가스 노플이다.
어.
이를 노텔? 야, 너 계속 너 다, 이제 bottom 가야지. Bottom 가고 우리 거기 가면 될 것 같아. 바로.
오케이.
이래 족밥이야 이제 내가 이겨.
누나 이거 먹어. 하고 산.
어, 어, 확실해?
음.
오케이.
비싼 거 먹어. 비싼 거.
나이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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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하나, 조금만.
저 새끼 저
조금만.
비싼 거 없지.
오케이.
새끼 저 새끼 더러운 템 같다.
그라 노플임? 얘 노플임? 얘 초시계?
어. 트위치도 노플 아닌가?
야, 이거 이렐리아 너한테 높겠다, 동빠야.
어, 텔, 텔, 텔.
어. 나, 나 지금 다, 나 지금 엄청 세.
트위치로 노플. 오케이. 나 이런, 아, 내가 이러면은 top 갈게.
트위치만 의식하면 되지.
오케이.
트위치.
야, 우리 투강타 생각해라. 동빠야 계속.
어, 이제 트위치만 안, 트위치한테만 안 잘리면 이겨. 이 판.
음.
어, 이거 형, 이거 이런 거 조심해야 돼, 이런 거.
트위치만 의식하면 돼. 의식하면 돼.
형이, 형이 말한 그 은신, 이런, 이런 거 조심하면 돼. 어, 그렇지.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최대한 안전히 먹어. 아랫바위게 먹으러 갈게.
가는 중.
나 이거 먹고 블루.
아랫바위게 좀만 봐줘.
아.
오케이, 오, 이거, 이거 레드 올라왔어. 레드 쪽으로 올라왔어, 트위치.
나 블루, 나 블루.
어. 예, 좀, 좀만 보자. 미드, 미드 봐줄래?
음.
누나? 누나 미드 봐줘.
아.
조심해, 미드.
키.
나, 나 탁가, 탁가, 탁가.
와, 이걸 빼먹을라 했어. 킨드레드 개새끼.
이거 정글, 정글러 거야.
<laughs> 탁가, 나 탁가.
좋아.
와.
너무 좋아요.
여기 미드 조심.
야야,
나 완전 잘 컸어.
네.
오빠.
나 바, bottom 볼 수 있어. 기다려봐. 치워, 치워, 치워. 치워, 치워.
나 집 갔다가 조네사 갈게.
우리는 계속 미드에 있는다.
계속, 계속 미드 클리어만 할게.
오케이. 아, 미드 클리어만 하면 돼요.
오케이.
필요할 때 불러주세요.
오케이. 일로, 일로 좀 나와봐. 좀 나와봐. 핑크 지우자. 오케이. 조심.
같이 다니면 돼. 계속. 어, 그 이런 거 보일 때 무조건 트위치야.
오케이. 트위치 있다, 트위치 있다.
이런 거 보일 때 트위치야.
끌어, 끌어도 돼.
트위치, 트위치 궁, 트위치 궁, 트위치 궁.
끌어도 돼. 어, 엄청 좋았어. 엄청 좋았어. 엄청 좋았어. 엄청 좋았어. 와, 세긴 진짜 세다.
일로 와.
얘, 얘 봐, 얘 봐. 이쪽, 이쪽, 이쪽 봐, 이쪽 봐.
그라스, 그라스 조식해. 어, 나이스. 누나 그대로 빠지면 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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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이쪽, 이쪽.
음.
살짝, 살짝 안 좋아. 살짝 안 좋아.
이거 나다, 나다, 씨발, 이거 나다, 나다, 씨발, 나다, 이거 나다.
잘해야 돼. 이거 잘해야 돼. 잘 싸워야 돼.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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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어, 핑퐁하면서, 핑퐁하면서, 핑퐁하면서. 핑퐁, 핑퐁. 어, nice.
일로
나이스!
조카, 조카, 조카.
와. 일로 와. 일로 와.
Nice.
아, 가, 씨발, 가. 야, 궁, 궁이 없냐?
와, 와, 와.
없, 없네.
나 괴롭혔지, 개새끼야.
그라 노궁, 그라 노궁, 그라 노궁, 그라 노궁.
일로 와. 나 괴롭혔지.
아.
개새끼야.
오케이. 적블루 뜬다, 적블루.
오케이, 적불로 먹어.
사일러스가 털면 돼.
빼자.
와, 지렸어, 지렸어. 우리 팀 지렸어.
빼고.
잘했어.
형, 돈 필요해? 제동이 형?
아니야, 아니야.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집 가, 그러면.
어, 안전하게 집 갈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어, 어, 오케이.
아니, 좀 씨발 들고 있으면.
<laughs>
라이즈도 테란이야, 테란.
야, 똥쟁이 조용히 안 해?
라이즈도 테란이야, 개새끼들아.
어?
씨발.
미드, 미드 트위치.
야, 이거 미드 올리, 올겠다.
너무
안 오나?
오케이, 다시 돌고.
레드, 레드 먹을까? 어떻게?
트위치
아, 형 먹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있거든?
두둥실.
야, 트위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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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치?
나 여기 나 걸렸어, 나 걸렸어, 나 걸렸어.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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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오케이, 가볼게.
간다, 그냥?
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씨발, 여기 있어.
쌉 가능.
뭐야, 왜, 없어, 왜? 어?
뭐야, 어디 갔어, 이씨.
이거 아니야? 어, 이거 맞, 맞는 거 아니야?
어, 개빨라.
맞은 거 아니야?
어, 맞았는데 개빨라.
그래?
들어가자, 누나.
속도가 왜 그래?
지워.
나 bottom 간다.
이거 봐줘, 이거 봐줘. 지운다.
보는 중.
누나, 여기 와드.
용 나온다, 빼.
중앙에.
용 나온다, 빼.
아.
어. 이제 중앙에 와드.
요, 욕이 아니라 용 나온다, 용.
오케이. 위쪽 바위게 나온다.
아.
위쪽 바위게 줄게.
아.
어. 얘네, 얘네 안 보인다? 바로, 바로 안 봐도 되겠지? 어. 트위치
어라, 여기 있어. 이거, 이거?
어, 기다려. 볼게.
오케이, 빠지고. 나 욕 먹을게, 욕
빠질게요.
여기 그라가스.
먹을게.
먹어 먹어.
형.
여기 그라가스.
오케이, 싸우지 마.
네.
안 싸워 안 싸워 안 싸워.
싸우지마.
일단 와드 할게요. 집 주세요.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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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형, 두꺼비 있어. 두꺼비 타면 돼. 사장님 형.
오케이.
이렐리아가 먹고 있을 수 있다. 이렐리아 여기, 조심해.
어, 바위에 있나? 어, 있다.
와, 사장이 형 두꺼비 먹는 것만 봐도 못해 보여.
<laughs>
개소리 하지마.
<laughs> 오케이.
어?
오케이, 미안, 미안.
너가 내 풀콤보를 맞아봤어?
<laughs>
나 top 간다 이거.
아. 바로 안에 핑크 내가 할게.
오케이.
우.
트위치 안 보인다. 트위치 안 보인다.
그라가스 아래쪽으로 갔다. 그라가스 아래쪽.
어, 트위치 안 보인다.
아.
보인다, 다시.
나 집 다녀올게요.
나도 빨리 갔다 올게, 집.
오케이. 바로 안에 와드 박을게.
오케이. 나 조냐 간다.
따로 가는 중.
나 핑와 못 사.
오케이. 트위치 안 보인다.
초식이 때문에.
트위치 조심, 형.
텔 가능. 텔 가능.
오케이.
혹시 있나?
오케이. 형, 레, 미드, 이거 볼래?
미드다.
지금 초식에 있는 거 그라가스 하나야?
mid, mid. Mid 쌈 날 수도 있어. 빠진다, 빠진다.
미드 가는 중.
오케이. 보는 중, 보는 중. 텔 있어.
오케이. 오케이, 준아 누나 여기 봐줘. 들어갈게.
아.
이거 bottom에 안 보여도 레드 쪽 들어가도 되나?
간다 이거.
오케이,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트위치 공각 좋아. 조심해.
아.
와, 나한테, 나, 나한테, 나한테 와, 나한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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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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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봐.
아우, 아까워라.
나이스.
가 씨발 가 가 가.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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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가자! 가자! 오, 씨발.
오!
뭐야, 돌았어? 돌았어? 돌았어, 개새끼야?
와, 씨, 죽을 뻔했어,
굿.
야
씨.
안 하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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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플래시 플래시 써봐. 플래시 써. 플래시 이더블유 W야 이더블유 개새끼야.
W가 없다고, 개새끼야!
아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박사장도 사람이야, 사람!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나도 사람이야, 테란이라고.
없는 거 어떻게 발견해? 오케이.
바로 갈 거야?
오케이, 바로 가자, 바로, 바로, 바로.
바로 가 바로 가
다 와.
바로 바로 바로. 야 바로.
그는 사람이었다고.
<laughs> 오케이, 먹어, 먹어, 먹어.
야 이거 야, 먹어? 야 먹어? 오케이. 나 나 구백이다.
어. 어.
아.
나 구백이야. 언제 써줄까?
나 팔백오십, 천팔백, 천팔백, 천팔백.
나이스.
나이스.
야, 씨, 뭐야 이거. 미쳤네?
굿잡.
<laughs> 밖구리 챙겨. <laughs> 개웃기네.
아 씨발놈아!
<laughs> 와.
아 이거 왜 먹어?
밖으로 삐졌어, 지금. 삐졌어. 어떡해.
말도 안 해, 지금 밖구리.
아, 뭐야, 어, 씨발, 어, 뭐야, 어, 뭐야, 내가 먹어볼래.
아
<laughs>
leash 해줄라다.
이거 왜 먹어?
어,
막구리
와, 이 한 마리
존나 세, 형, 미안.
개새끼야.
어, 미안, 형. 내가 leash 해줄라다. 어, 존나 세네.
어 그래 미친 새끼.
나, 나의 강, 오, 내 강, 내 강함에 내가
개웃기네.
오케이, 나 구일분, 나 구일분.
취했다.
음.
오케이 오케이. 나 닦아 다 닦아 닦간다.
트위치 항상 조심.
아 밖으로 미친 새끼 진짜.
오케이, 사일러스 탑간대. 사일러스 탑간대 조심. 미드 봐줘, 누나.
나 밑으로 붙는다.
어, 어.
응.
이렐 초식이야. 이렐 초식에 이렐 초식에 그라 그라 조냐?
야, 이, 이렐리아 노방템. 미, 미포랑 킨드라한테 개놓음 그냥.
미쳤다.
몇 대 치면 죽일
오케이.
한 번
듯.
저, 저, 소, 저 솔랭 템트리
더.
트위치 보인다.
아니야?
이거 트위치 보이는데 일삼 해도 될까? 아니, 트위치, 아니, 트위치 있는데?
트위치 보일 때 그냥 미드에서 안 물리면 돼.
트위치 있는데? 오케이, 일단 기다려.
아.
아니, 내가 그냥 붙어줄게, 그거. 그냥 아싸리 붙어줄게, 내가. 붙고 적블루를 먹고 mid bottom을 하자.
오케이, 트위치 지금 안 보여. 트위치 위치가 안 보여. 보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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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어. 그러니까 내가 붙어가지고 미드 쪽 갔다가 미드 쪽 밀면서 bottom 이거 블루 먹으면서
오케이, mid, mid 나와. 우리, 우리 bottom 좀 나와. 미드.
나 텔 없어.
어, 그러니까 mid bottom을 한다고.
왔어요.
천천히 해. 나 보이, 나 보이지 이거?
오케이, 트위치 반피, 트위치 반피, 트위치 반피.
오케이.
집 가야 돼.
음.
트위치 집 가야 돼. 트위치 집 가야 된다.
라이즈 뭐해? bottom 먹어.
네.
아, bottom, bottom 밀어.
조심, 조심, 조심.
미는 중이야.
Bottom, bottom 밀어, bottom 밀어, bottom 밀어.
쌈 미는 중. 일로 와, 이 개새.
나 왔다. 이 새끼들아.
오케이, 트위치 집 갔다 왔다. 트위치 집 갔다 왔어.
네.
나 공어 조심 조심.
이런 데서 나온다. 트위치 여기 보였다, 뒤에. 미드 뒤에.
아.
보였어. 한번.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다음 라인 기다려.
오케이. 오케이.
미니언 옆에 있어. 미니언 옆에.
오케이.
오케이.
핑크 보시고. 트위치 보일 때만. 오케이.
나이스.
아리 너구. 나 궁 빼는 거 오 초.
오케이, 미드 깼어, 미드 깼어.
트위치만 바라본다.
오케이. 트바, 트바. 오케이, 미드 깼어. 트위치 또 은신일 거야, 지금. 트위치 지금 은신일 거야, 트위치.
아, 왼쪽인 것 같아.
오케이, 이렐리아. 잡았어.
궁극기!
나 공겼어, 나 공겼어. 들어와, 들어와.
안 돼!
들어와, 들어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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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치 트위치! 트위치 트위치! 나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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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탱.
트바! 트바 개새끼!
나이스!
일로 와!
형, 아파요.
일로 와. 혼내 하나 써, 나.
나이스.
다이브 할래?
나이스.
와, 이겼다.
다이브 할래? 다이브 할래?
나이스.
야 뉴타 뉴타나 가봐 가봐.
다이브해, 다이브해, 다이브해.
야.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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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아!
아, 씨발!
아, 씨발놈아!
아이!
아, 개 같은 거!
저, 씨발, 저 찐, 찐텐욕이다, 씨.
아니 야 왜 야 한타 끝났는데 왜 플래시가 있어? 아 야 한타 끝났는데 플래시가 왜 있냐고. 뭐야?
나도님 별풍선 개 감사.
왜 있냐고, 라이즈.
아이지 뭐야?
내가 어떻게 알아? 내가 앞라인도 아니고 난 다,
라이즈 왜 있냐고, 빼놨어야지.
아, 라돈님 감사합니다.
난 다 복구했어, 나는. 어?
안 빼냐고, 플래시.
다 복구했어. 갱 세 번을 받았는데 내가 딜이 지금 이래
갱 세 번에 받은 게 아니라 갱 세 번에 죽었지.
라돈님 감사합니다. 라돈님 삼백 감사합니다.
당한 당한 거야 니가.
한 번 더 있어요. 한 번 더
당한 게
받은 게 아니라 새끼야.
있어요.
말 좀.
아니라.